뭐라고? 어, 멍게?
멍게 주웠다고?
멍게?
얘는 죽었나 보다.
아니, 살아있네.
걔도 살아있는.
살아있는 것 같아.
얘는 죽은 거 아니야?
살아있는 것 같아.
살아있네.
얘들은 살아있네, 둘이는.
오, 움직인다.
어디가 움직여?
아닌가?
아, 죽지는 않은 것 같아. 살아있어.
야, 피라야, 이거 엄마가 바닷가에서 주운 건데 뭐 같냐?
멍게네.
필준아, 시아야,
말미잘이요.
응?
이거랑 비슷한 거 하나만 대봐.
ankylosaurus. 나 이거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오즈의 나무꾼입니다. 오늘은 공룡계의 장갑차 안킬로사우루스를 만들 건데요. 안킬로는 지금으로부터 6,500만 년 전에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초식공룡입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머리에서 꼬리까지 멍게처럼 뾰족뾰족한 골편이 박혀있고 특히나 꼬리 끝에 엄청난 뼈 곤봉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각 부품을 다듬어 보겠습니다. 얼굴을 세모나게 다듬습니다. 입은 앵무새 같은 부리로 단단한 열매도 잘 깨트려 먹었을 거예요. 혹시 앵키 모험이라는 영상을 보신 분 계신가요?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에서 제작한 6화짜리 영상인데 참 재밌거든요. 저자극이라 어린 친구들에게 좋습니다. 아, 이야기하다 보니 머리가 완성이 되었네요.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몸통은 갑옷 같은 단단한 질감을 위해 자작나무 껍질을 최대한 살리며 다듬습니다. 꼬리까지 연결되도록 껍질을 남겨둡니다. 매끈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죠? 과일도, 차도, 그리고 사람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자작나무의 다양한 질감은 더 특별함을 줍니다. 어쩌다가 특별한 질감과 형태의 나무를 만나면 딱 특정 동물이 떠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다코끼리였는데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제 멍게처럼 뾰족뾰족한 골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는 나뭇가지를 연필깎이 하듯 그리고 아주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준비된 골편들을 크기 순서에 맞게 잘 꽂아주면 되는데요. 그 전에 몸통에 구멍을 많이 뚫어야 합니다. 나이프로 다듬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꽂아주다 보니 거북선이 생각납니다. 그때 육지에 안킬로 같은 마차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화살을 쏘고 돌진하고, 그럼 대단했겠죠? 이렇게 촘촘하게 골편을 꽂아주면 됩니다. 이 자체로도 호신용 무기가 될 것 같은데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저는 필요 없어요. 얼굴이 무기거든요. 조각도로 느낌만 나게 파줍니다. 피부가 거칠고 단단했으니 주름이 많았을 거예요. 안킬로도 다양한 감정을 표정으로 표현했겠죠. 얼굴 묘사는 거의 되었고요. 이제 꼬리 끝에 달려있는 무시무시한 곤봉을 만들어 볼까요? 이 곤봉 한 방이면 티라노사우루스의 튼튼한 넓적다리도 한 방에 아작납니다. 이렇게 머리와 몸통 그리고 꼬리가 만들어진 모습은 마치 땅콩 조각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땅콩 버터크림빵이 생각이 납니다. 특히나 밥 먹고 나서 바로 먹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배고프네요. 잠시만요. 제가 점심을 먹을 동안 이 친구에게 다리를 만들라고 해야겠어요.
잘 들어. 여기를 이렇게 깎고 여기를 이렇게 다듬은 다음에. 알았지? 잘 만들어. 네 개 다.
뭐 있어? 뭐 있어?
다 했어? 수고했어.
이렇게 만들어진 다리를 땅콩 크림 버터빵 같은 몸에 조립을 하면 완성이 되어집니다.
공룡은 이미 멸종해서 더 이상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자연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볼 수 없는 세상이 올지 모르죠. 지금은 괜찮을까요? 있을 때 지키라는 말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지구 환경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애니메이션 앵키 모험에서 결국엔 가족을 찾아 행복을 완성하는 앵키처럼 이 안킬로사우루스도 오즈의 동물원에서 행복하길 바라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